Hey guys, this is Jimmy. 제가 지난주에 일주일간 미국에 영어 유학을 갔다 왔기 때문에 지금 영어를 좀 해봤는데 아울렛에서 영어를 배웠거든요. 그래서 좀 많이 짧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국말로 하는 걸로 하고, 그리고 오늘은
안녕하세요, 여러분.
네, 새벽, 새벽에 아스날이 사우스햄튼이랑 비교해갖고 빡친 네, 거너스 우리 피디님이랑 또 같이 출발합니다.
또 뵙겠습니다. 네.
오늘 슈퍼매치인데 꼭 이겼으면 좋겠네요. 요즘 병근이 형도 집에 가셨고, 음.
음.
아홉 시 십일 분에 회사 강릉에 평창 강릉으로 가는 케이티엑스 이용.
아, 예, 기차 온다고 하니까 서울 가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 알았어?
뭐?
이거 봐봐, 이거 봐봐. 기차에서 무선 충전이 된다. 나 몰랐어.
야, 안전벨트는 안 매니?
너 알았냐?
나도 몰랐어.
<laughs> 몰랐지.
아, 시차 적응 안 돼. 너무 오랜만에 탄다, 케이티엑스.
어, 이따가 또 씁쓸하게 집에 가실 텐데.
아, 오.
<laughs> 오, 어, 어.
그렇다고? 벌써 아직 초반인데 벌써.
전반에 이 대 일 되고 끝나서 후반에 이 대 일 했지? 웨스트햄도 마찬가지지. 웨스트햄은 질 뻔했어.
아니, 말씀 중에 죄송한데 커피가 너무 맛있어.
어.
그렇죠.
리필 안 돼요. <laughs>
와카 줄까, 와카?
내가 써도 돼? <laughs> 집에서 전화 오는 거 아니니?
어, 전화 왔을 수 있어. 와이프가.
아, 순간 와일드 카드인가? <laughs> 순간.
와이프 누님 카드.
음.
아,
내무부 장관님께서 허락해 주셔야지.
어, 법카와 뭐지 또?
엄카와, 어, 어.
엄카와 법카 상위 레벨. 저희 이제 처음 찍을 때 이렇게 나와주셨을 때 그때 완전 족밥이었거든요, 저희가.
네.
<laughs>
아, 그렇지. 그때 몇 명이었지? 그때 삼백 명?
삼백 명, 어.
어, 뭐 그랬었지.
근데 이제 선뜻 나오시기, 왜냐, 뭐 유명한 데도 아니지.
제가, 네.
라이벌이지. 그리고 또 그때 제가 알기로도 타, 타 채널에서 엄청 지배했었을 거예요. 나와달라고.
<laughs>
근데 이제 그 당시에 다 까고서 우리 것만 나와요.
음,
의리가, 저는 그 의리가 아직도 그게.
음. 아, 그쵸. 근데 뭔가 되게 나가고 싶었고, 근데 실제로 다른 데서도 섭외 온 건 맞기도 한데, 좀 뭔가 나가서 잘 할 자신도 없었고, 근데 또
예.
음,
이제 오래전부터 알던 분이라서 꼭 하고 싶었어요.
그게 중요하죠.
네.
되게 그때 감, 그때 좀 약간 좀 버프 받았던 게 있었어요.
아우, 감사합니다.
저희가 감사하죠.
그러니까 유튜브, 그러니까 유튜브만 생각을 하면 약간 뭔가, 약간 어그로를 끌만한 거나 자극적인 거나 약간 이런 거를 가야 되는데, 이제 제 같은 경우에는 본인도 팬이고 오래된 팬이고 그런 팬들의 뭐 아픔 이런 걸 다 알다 보니까 약간 이렇게 어, 깊이 있는 약간 감동 있는 그런 거를 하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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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심이 묻어서 나온 거죠? 예, 예. 저는 그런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.
알바생 진짜 잘생겼어요.
어,
진짜 잘생겼어요.
아, 또, 아, 아까 볼걸.
아, 진짜 내려가서 보세요. 진짜 잘생겼어요.
자, 천 명은 물론이고 이, 이거 꼭 여러분들 살려주셔야 돼. 이거 어떡할 거야 지금. 예? 북쪽 여신이 지금, 예?
아니요.
브이로그 하는데 최지리?
네.
최지리의 브이로그. 여러분 무조건 이번에 천 명, 이천 명, 삼천 명, 만 명 가자고. 아니 이렇게 냅둘 거냐고, 방치할 거냐고.
제가, 제가 잘 안 올려가지고 눌러주세요.
일단 우리부터 좀 어떻게 좀 하자.
어, 왜 여기서?
<laughs> 여기서, 여기서, <laughs> 여기서.
아니 우리 우리 가고 같이 따라가자는 뜻이지.
야, 저희는 진짜 이 최지리의 브이로그와 자매결연, 저희, 저희 생각만 그렇습니까? <laughs> 자매, 자매 채널이고 여기도 떡상해야 돼 분명히. 예, 믿고 있습니다. 예. 약속. 재수없다. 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
잘 부탁해요.
파이팅.
아, 이 사람 이렇게 바글바글한 거 오랜만에 보네, 슈퍼매치에서. 결의에 찬 심정으로 도착했고, 아, 원정석 어디야?
일단 아까 저희가 뭐 진다 어쩐다 했는데 농담이고요. 이겨야죠.
그런 마음으로 왔겠냐고요.
이겨야지. 강등당하더라도 라이벌 팀한테는 질 수 없지.
질 수는 없지.
질 수 없지.
야, 원정 팬들 진짜 많이 왔네. 오늘 목소리를, 목소리를 잃지 않는다면 집에 갈 수 없어. 여기 다 두고 와야 돼. 준비되니?
목소리는 목소리는 잃고 승점은 챙기고.
오케이. 목소리를 또 승점 챙겨 여기 두고 와야 돼.
오케이.
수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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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원 화이팅! 화이팅! 수원 블루웨이모! 수원 블루웨이모! 수원! 와, 이게 진짜 도박이야. 지금 포메이션이 굉장히 도박이야.
지난번에 큰 실수를 했는데 또 그냥.
수원! 해, 해, 해! 해! 아! 좋아, 좋아, 좋아! 이게, 이게 무슨 반칙이냐고! 이게 무슨 반칙이냐고! 또 카드까지 주시게! 에이. 아, 나상호 뭔데? 아, 구독자분께서 이제 음료수 주시고 가셔갖고 감사드립니다. 제가 누군지는 잘 모르겠는데, 아무튼 이 영상 보고 계시다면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. 이거 사시느라고 골 들어가는 걸 못 보셨대요. 골 먹는 건 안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아, 또 오랜만에 나오셨는데 한마디 하고 가셔야지. 아, 이거 하고, 하고 가셔야지. 아, 잘 쓰겠습니다. 감사한 분이에요. 저희 유튜브에 나왔었잖아요, 그죠? 드디어 우리가 천 명을 넘었어요. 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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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어어어어어! 위험해, 위험해! 위험해! 어! 너무 스쿼드에 변화를 많이 준 것 같은데. 어어어어어! 아! 크로스 잘 올려야 돼! 잘 올려야 돼! 아! 코너, 코너, 코너! 코너, 코너, 코너! 코너! 오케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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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깝다, 씨.
그렇지.
황이 좋으니까 못 넣는 거야.
참 다행인 것 같아요.
다행인 거야.
국대는 누구? 오현규.
오현규지. 아, 이거 지금 큰일 났는데?
저 갈게요.
집에 가야 되나?
갈게요. 지금 한 세 시간 걸려서 안 돼. 바로 갈게요.
아,
아, 너무 불안하다. 너무 불안하다. 너무 불안하다.
지금 원정석은 탄성, 탄식, 원성과 원정석이 지금 원성과 탄식으로 가득 차 있어.
아,
아이, 마음 아프네. 우리에게 골을 보여줘 이 노래 나오면은 무조건 요 노래, 요 노래 나오면 지거든.
이 노래는 무조건 지는 거지.
망했다, 그날 망했다는 거야.
제가 이, 나는 거죠. 이제 우리 지는 거 깔고 가는 거죠. 전, 전 노래나 부르겠습니다.
수원이의 골을 보여줘. 아, 지금 막 팬들은 자리를 떠나서 좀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. 쟤네들 지금 우리 수원 강등을 외치고 있는데, 수원 강등 이러고 있는데
뭐라도 외치는 게 에너지가 있어 보이네요.
걱정하지 마. 강등 안 당할 거야.
여러분, 이게 바로 수원의 현 주소입니까? 아, 진짜 너무 속상하네요.
가자! 가자, 물리치!
물리치는 거야!
가자고! 물리쳐야 돼! 아, 자, 얘네는 일류첸코가 무조건 시간 끌기용으로 나옵니다. 아, 이거 좀 확실히 선수단 퀄리티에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
야, 야유와 박수가 공존하는 것도 참 처음인 것 같네요. 아니, 골을 그렇게 먹었는데도 밥이 넘어가?
다 먹고 살자는 거 아니겠어요? 그래도 다음 경기 또 응원하죠.
저는 넘어갑니다. 배가 많이 고픕니다. 자, 오늘 경기 소감이 어떠십니까?
아, 힘들었지만 아, 그래도 또 더 열심히 응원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다. 아, 저 이렇게 딱 한마디만 하겠습니다.
정, 정말입니까?
그건 아닌 것 같은데 어, 아무튼 더 열심히 응원하고 싶습니다. 아, 이 말밖에 할 말이 없네요. 예.
일단 오늘 경기한 선수들 너무 수고 많았고요. 응원하신 팬분들도 너무 수고 많았고, 거초리 한 번만 날리면 프로잖아요. 프로. 내 새끼 이쁜 건 알겠는데 때론 냉정해질 필요가 있다.
음흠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아, 냉정하네. 많이 냉정하네.
예.
제가 저 정도면 진짜 오늘 빡쳤다는 얘기인데 아까부터 욕을 많이 하더라고요.
예.
<laughs> 뭐 저는 오늘 너무나 슬펐어요. 왜냐면 그 상대 잔치였잖아요. 그죠?
그쵸.
그 수많은 관중들이 다 홈팬들이 이제 그쪽 응원하고 그 선수들 하고 싶은 거 다 하고, 우리는 이건 뭐 볼이 투입되는 것조차 어렵고 아마추어 보는 것 같았는데 너무나 그 상대 잔치에 들러리 선 기분이라서 너무 자존심 많이 상하고, 하지만 우리 용기는 잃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아직 오늘로써 축구가 끝나는 건 또 아니거든요. 예, 이러다 진짜 큰일 나요. 우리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우리 여러분들 모두 용기를 잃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 하시고 다음 경기 꼭 반드시 이길 거라 믿습니다. 하나 셋 하면 화이팅 하자. 하나 둘 셋 화이팅!
화이팅!
네가 팔로세비치야. 재밌네. 재밌는 새끼. 재밌어. 닥쳐 새끼야.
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.
재미 들렸어.
난 못 찍나 했네.
어? 재미 들렸어.
재밌네.
우경영.